Okay, let's go.
오늘은 숨은 진주를 찾아 떠납니다. 아시아 대륙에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숨은 관광명소이자 세계가 인정한 여행지입니다. 바로 고군산군도입니다. 고군산군도는 군산시 옥도면에 딸린 군도입니다. 세계적인 명소를 보기 위해 서울에서 다섯 시에 출발, 지금 새만금 방조제를 지나고 있습니다. 새만금 방조제 바닷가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이른 아침부터 인파가 많아 깜짝 놀랐습니다. 엄청난 낚시꾼들이 줄지어 서 있습니다. 동쪽 편의 휴게소 앞바다의 윤슬이 아름답습니다.
장미도랍니다.
고군산군도의 가장 큰 섬인 신시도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처음 만나는 야미도와 소야미도 섬은 이미 지났습니다. 야미도는 무인도 환경도로 가는 낚싯배의 출발지라고 하는군요. 신시도항도 보이는군요. 신시도는 고군산군도의 섬 중 가장 면적이 넓은 섬이자 신라시대부터 사람이 살았던 유인도입니다. 신라시대의 대학자인 최치원 선생 역시 한때는 신시도에 머물며 학문을 연구했다고 합니다. 신시도 입구에 세워져 있는 새만금 방조제 준공 기념탑도 잠시 들렀습니다. 신시도는 국립자연휴양림이 조성되어 있는 곳입니다. 때 묻지 않은 청정숲과 바다, 절벽 위에 세워진 그림 같은 별장이 있다는군요. 고군산군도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인 신시도 월영봉의 대각산 전망대에 오르면 군도는 물론 군산과 김제, 부안을 이어주는 세계에서 가장 긴 방조제인 새만금 방조제까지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무녀도를 이어주는 고군산대교를 지나고 있습니다. 외발 현수교로는 세계에서 가장 긴 사백 미터라고 하는군요. 무녀도에서 잠시 사진에 담아봤습니다. 고군산군도의 인구는 약 이천 명이라고 합니다. 무녀도, 선유도, 신시도, 방축도 등 예순세 개 섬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중 열여섯 개가 유인도입니다.
고려시대에는 수군진영을 두고 군산진이라 불렀습니다. 조선 세종 때 진영이 인근의 육지로 옮기면서 지명까지 가져가고 이 섬들에는 얇고 자를 앞에 넣은 새 이름이 붙었습니다. 무녀도에는 군산판 모세의 기적이 펼쳐지는 쥐똥섬이 끝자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쥐똥섬은 지질명소이기도 합니다. 간조 때 길이 나타나는 신비의 바닷길은 관광객들이 직접 섬까지 걸어서 가볼 수 있습니다. 무녀도는 장구 모양의 섬과 그 옆에 술잔 모양의 섬이 하나 붙어 있어 무당이 상을 차려놓고 너울너울 춤을 추는 모습과 흡사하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군요. 조상님들의 눈썰미가 대단합니다. 무녀도와 선유도를 이어주는 선유대교입니다. 선유도는 고군산군도의 중심섬으로 북섬과 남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함께 가볼 예정인 둘레길이 있는 말도 습곡구조와 함께 국가지질공원으로 인증받은 선유도의 망주봉이 눈에 띕니다. 해발 백오십이 미터의 바위산인 망주봉에는 수직 계곡이 있어 큰 비가 내리면 일곱 개에서 여덟 개의 계곡에서 큰 물줄기가 떨어져 장관을 이룬다는군요.
진짜 바위.
지금 바닷물이 빠져 갯벌이 드러나 있습니다.
이게 안 나올 것 같은데?
선유도 해변을 가로지르는 짚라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선유도 명사십리입니다. 십리 길이의 해수욕장 모래로 유명합니다.
다크모드 설정된 거 아니야?
고군산군도 대표적인 선유도 해수욕장의 해안선을 따라 서 있는 소나무도 일품이라는군요. 해질녘 서쪽 바다가 온통 붉게 물드는 장관과 백사장에서 자란 팽나무의 기러기가 내려앉은 모습 또한 일품이라고 합니다. 선유일구에 있는 선유봉입니다. 선유도의 선유일구에는 최근 새롭게 각광받고 있는 선유일구 옥돌해변과 해안데크 산책로가 있는 곳입니다. 여기는 오늘 최종 목적지인 고군산군도 트레킹 하이를 다녀온 후 걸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저 멀리 선유도 해변의 멋진 풍경이 보입니다. 아직 배 시간이 남아있어 장자도 들어가는 인도교를 걸어가 보기로 합니다.
이게 장자교네.
바로 옆에는 선유도와 장자도를 이어주는 장자대교가 보입니다.
장자대교.
인도교인 장자교 끝 오른편에는 장자도와 이어져 있는 대장도의 대장봉이 보입니다.
네, 여기 지금 이거 해놨잖아요. 어, 근데 그게 무섭지도 않아, 근데.
여기 옛날에 다녔던 길입니까?
예, 옛날에 이게 인도교였어요.
아, 낚시 천국이야.
음.
좀
낚시를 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근데 이런 데는 양식을 안 하나 봐요.
할걸? 그렇지.
소성도는 안 나와.
대장도의 대장봉은 백사십이 미터의 바위산이지만 나무로 만든 계단이 설치돼 있어 쉽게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저게 이제 새로 생긴 장자대교.
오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장도라 이름이.
대장도의 대장봉과 할매바위 또한 지질명소입니다.
여기는 장자도.
먼저 다녀오신 분이 대장봉 전망대보다 선유봉 전망대의 조망이 정말 멋있었다고 했는데 우리는 어디를 오를지 아직 결정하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웠으면 아내가 애교를 다 부리네요.
경치 좋죠?
인도교 바로 앞에 보이는 섬은 제가 지금 서 있는 장자도의 해안선입니다.
컬러풀하잖아.
지금 대장도를 이어주는 교량을 새로 건설하기 위한 공사 소리가 들립니다. 장자도는 오늘 우리가 명도로 출발하는 배가 있는 선착장이 있습니다.
말도가 보여?
힘이 센 장사가 나왔다 하여 장사섬이라 한다는군요. 바다에서 조업을 하다가 폭풍을 만났을 때 이 섬으로 피신하면 안전하다 하여 대피항으로 유명하다네요.
장자도는 아주 작군요. 앞에 있는 섬이
장자도 여객터미널에 왔습니다. 오늘 저희는 열 시 사십 분 배편으로 장자도에서 명도로 들어갈 계획입니다. 방축도와 말도를 이어주는 인도교를 건설하여 십사 킬로미터의 아름다운 바닷길을 걸을 수 있는 고군산군도 트레킹 하이를 경험하기 위해 요즘 찾는 이가 많다고 합니다.
역강이라서 잘 안 보이네요.
주말에는 배편이 일찍 소진되니 반드시 미리 인터넷으로 예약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인터넷 배정 배편이 삼십 퍼센트에 불과해 이것 또한 평일에도 일찍 소진되어 버립니다. 현장 승선권 판매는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시작되니 참고하세요. 요금은 육천 원이지만 섬 관광 활성화를 위해 반값으로 내렸다고 합니다. 지금 고군산군도 트레킹 하이는 현재 명도부터 이어져 있습니다. 따라서 환상적인 길을 걷기 위해서는 명도로 들어가는 배를 타야 합니다. 우리는 명도에서 말도까지 걸어간 후 말도에서 배를 타고 나올 예정입니다.
잠시 배를 타기 전 고군산군도 트레킹 하이코스에 대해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섬 풍경은 환상 속에 서 있는 것 마냥 너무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평소 걷기를 하지 않으셨던 분은 약간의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길을 걸으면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낚싯배로 보입니다. 선유도의 선유봉과 멀어지고 있군요. 여러분, 지금 좀 이상한 점이 있지 않나요? 새우깡을 들고 왔는데 갈매기가 한 마리도 없습니다. 이렇게 멋진 곳을 두고 다른 섬으로 관광 갔을까요? 찾아보니 말도의 관광 포인트가 갈매기를 구경하는 것이라 하던데 그 섬에서 기대를 해봐야겠어요. 장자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차량 내비게이션을 따라왔는데 장자도 여객터미널을 바로 앞에 항구로 안내하더라고요. 아마 과거에는 터미널이 저기에 있었나 봅니다. 대장도와 대장봉이 보입니다. 자료에는 대장봉 전망대에서 바라다보는 전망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저 멀리 왼쪽에는 무인도인 횡경도, 그 다음으로 유인도인 방축도와 명도, 말도가 보입니다.
야.
장자도와 가까운 관리도입니다.
아, 벌써 내리는 사람이 있네.
관리도에 손님을 내려주고 다시 떠납니다. 여기는 횡경도입니다. 현지인 말씀으로는 낚시 명소라고 합니다.
무인도구나.
무인도고 여의선도 안 가고 낚싯배로만 접근이 할 수가 있고.
섬은 엄청 큰데.
다음 기착지는 방축도입니다. 방축도 또한 바다낚시 마니아들의 성지라고 합니다.
석곡이 있다. 아, 못 찍었다.
고군산군도의 방파제 역할을 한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답게 섬 주변은 암석이 많고 수심이 얕다는군요.
와, 여기도 만들겠지 뭐.
고군산 팔경은 방축도, 명도, 말도의 열두 개 봉우리가 마치 무사들이 도열한 듯해서 무산십이봉으로 일컫는다고 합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방축도의 독립문바위는 지질명소입니다.
독립문 바위라고요?
방축도와 무인도인 광대도는 인도교로 이어져 있습니다. 무인도인 광대도 책바위가 보이시나요? 여기도 지질명소라고 하는군요. 광대도와 명도를 이어주는 인도교 건설이 한창입니다.
아, 이제 다리, 다리가 곧 놓여지겠네요.
저 인도교가 완성이 되면 말도와 방축도까지 십사 킬로미터를 걸으며 힐링과 낭만을 만끽할 수 있는 명품 트레킹 코스가 완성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가고 싶은 K관광섬 공모 사업에서 말도, 명도, 방축도를 트레킹할 수 있는 고군산군도 트레킹 하이 코스 명칭을 이미 선정해 놨습니다. 오늘은 이미 완성되어 있는 그 절반인 명도, 보농도, 말도, 도끼섬, 반도를 걸어볼 것입니다. 오늘 승선 인원의 대부분은 명도에서 하선합니다. 일부는 말도에서 명도로 걸으시는 분도 계십니다. 마치 달과 해가 합해져 있는 것 같이 물의 맑기가 깨끗하다 하여 명도라 부르게 되었다는군요. 명도 여객선 터미널이 있고 기암괴석이 널려 있습니다. 명도의 얼룩말바위는 지질 명소입니다. 타고 온 배는 이제 말도로 향합니다.
엄청나네. 화장실도 다 준비되어 있구만.
초반에는 마을 뒷길로 들어섭니다.
아, 마을길. 왼쪽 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초반에는 그냥 마을길이네요. 이제
구렁이 전망대로 향합니다. 아직 연리지가 되지 못한 나무가 서 있습니다.
네, 오늘 그 명도, 보농도, 말도 오늘 가는 데가 명도 구렁이 전설 전망대가 명도의 최정상 봉우리랍니다.
음, 음.
보는도는 처음 들어보는데.
옛날 인근, 인근에 옛날에 구렁이가 살았다는 전설이 내려오는데 이 구렁이를 정갑주 선생님이 다 잡아먹었다는 전설도 같이.
말도 같은데?
아직 구름 전망대가 아니군요. 섬 주변 곳곳에 낚싯대가 있습니다. 구름 전망대입니다.
한참 봐야 나.
길을 막아 놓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 길은 아직 정식으로 개통하지 않은 길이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환상적인 풍경을 그동안 꼭꼭 숨겨 놓았었군요.
그래도 이쁘네.
먹어야죠.
와,
구름 전망대 아래 길은 급경사입니다. 아직 데크가 설치되지 않아 돌이 굴러 내려가기도 합니다.
저 여사님들 조심해야 돼. 당신 못 가는 거 아니야?
바로 앞에 가시는 여성분은 너무 힘드셔서 눈물까지 보이셨답니다.
어.
한참을 실랑이를 벌인 끝에 앞에 여성분도 무사히 내려왔습니다.
아니, 뒤로도 조심해서 와. 여기 길이 미끄러워.
그 보상은 너무나도 큽니다. 환상적인 풍경에 가슴이 마구 뛰었습니다. 그림보다 더 아름답습니다.
그림이다.
그림이다, 그림. 어?
야, 진짜 김문호 말이 맞다.
아니 근데 왜또 생각났다. 왜? 아우 전 친구들.
한참을 머물다 아쉬움을 뒤로하고 계속 걸어갑니다.
어,
지금 바닷속에는 작은 물고기들이 온 바다를 채우고 있습니다. 학꽁치인가요?
어 엄청 많네.
오, 저기도.
뒤에 명도가 보입니다. 앞에 보이는 무인도 섬인 보농도 또한 계단으로 산을 넘어야 합니다.
이렇게 위험하게, 그죠? 하나도 저렇게는 안 해놓잖아.
보농도 섬의 기암괴석도 대단합니다. 명도를 바라다보는 풍경 또한 일품입니다. 이제 보농도의 데크 계단길을 올라야 합니다.
그러니까.
좋은데 데려와 주시고 고마워요. 고마워.
아, 근데 바다만 보이네. 아까 그 경치에서 찍었어요.
어, 너무 멋있어요.
어, 멋있네요.
아, 너무 멋있어요, 바다.
아, 명도.
명도, 말도.
어, 멋있어요.
오케이.
소사나무 군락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완전 산악입니다, 산악. <laughs>
보농도 정상을 지나 하산합니다. 출입금지 표지가 있지만 명도의 데크길 미설치 구간을 빼면 사실상 개통한 상태입니다. 말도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이분들 말씀으로는 말도 계단이 더 가파르고 길다고 합니다.
또 멋진 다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다시 멋진 풍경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도와 말도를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나름대로
정말 아름답네요. 엄청난 습곡 활동이 있었나 봅니다. 말도에서 바라다보는 풍경 또한 환상 그 자체입니다. 이제 말도 계단을 오릅니다. 말도와 보농도 인도교는 이천이십이 년도 준공되었군요. 이제 말도 정상에 올랐습니다. 데크길과 임도 갈림길이 나오는데 우리는 데크길을 선택했습니다. 전망대를 들러 잠시 구경하고 갑니다.
아니야, 낚시야. 계단이 짧은 건.
말도의 마을에 도착합니다.
자, 말도 둘레길은 다 걸어 내려왔습니다.
말도 선착장입니다.
좀 이따가 여기서 배를 탈 겁니다.
말도의 유명한 습곡구조 모습들입니다. 말도의 등대와 도끼섬, 단도 등대를 구경하러 갑니다. 등대 세 개가 보입니다. 왼쪽 등대는 지금은 연결되어 있는 단도의 등대입니다. 왼쪽 단도와 오른쪽 흰 등대 사이의 작은 바위가 도끼섬입니다. 가운데 도끼섬은 도끼를 닮았나요?
바로 앞에 등대입니다.
이제 말도에서 장자도로 가는 배를 타러 가겠습니다. 말도에서 떠나는 배 시간은 오후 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 오후 세 시경에 장자도 도착입니다. 다시 장자도에 도착했습니다. 선유도에서 출발하는 고군산군도 일주 관광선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고군산군도에 도착하여 두 시간 이상 여기저기를 둘러봤습니다. 지금은 아직 가보지 못한 곳을 가는 중입니다. 대장도의 대장봉을 올라 고군산군도 감상하러 갑니다.
펜션에서 한 건가?
입구에는 멋진 펜션이 자리하고 있군요.
펜션에서 한 건가? 아이고, 펜션이 그림이네.
선유봉과 장자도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장자대교.
자, 올라볼까요?
신기하다, 이게.
마로줌대라고 합니다.
빨개가지고.
인터넷 안내에는 편하게 오를 수 있다고 하는데 정말 그럴까요?
완전 터널이네.
그런데 앞에 가시는 분들은 정상에서 볼 수가 없었답니다.
아이고, 길 잃을라.
계단이 가파르네요. 전문 등산가 외에는 오르지 말라고 하네요.
전문 등산가.
제일전망대에서는 멀리 신시도가 보이고 바로 앞에는 선유도 해수욕장이 보입니다.
말도가 보여? 관리도, 관리도죠?
관리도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멋진 풍경입니다. 대장봉 정상입니다.
네.
예, 바다 반사되는 거야, 지금.
아, 저기가 바다야?
어,
오후 바다의 윤슬이
예, 예, 예. 저 배
아, 그렇구나.
아름답네요.
하늘이 아닙니다.
배, 배인지 섬인지.
나는 저게 그 바- 하늘 산 위에가 저렇게 허옇게 돼갖고 참 신기하다 그랬더니
어.
멋진 조망을 마치고 하산합니다.
어, 근데 나도 청에서 청에서
올라갈 때 못 본 할매바위를 내려갈 때 봅니다.
아, 애를 업고 있네, 진짜. 자세히 보니까.
할머니가 아이를 업고 있나요? 이제 해질 무렵 낙조 풍경이 아름다운 선유일구의 옥도래변과 해안데크 산책로를 걸어볼 예정입니다. 선유대교가 앞에 보이네요.
통돌이 아니야 저거?
선유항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한 바퀴 돌 예정입니다.
돌이 아니, <laughs> 돌이 예술이네.
아니, 돌이에요, 돌.
그 진흙이 돌이 됐나 봐.
돌이 예술이야.
여기에는 벚꽃이 꽃을 피운 경우가 많은데 종이 다른 걸까요?
벚꽃, 아니, 벚꽃인데.
선유항에서 옥도래변으로 걸어갑니다.
아, 너는 진짜 걸어가지고 산 넘어오면
거리는 그리 길지 않습니다. 길은 편안합니다. 해가 서서히 내려앉고 있습니다.
멋집니다.
운무가 너무 두터워 아름다운 낙조는 볼 수가 없겠어요. 멀리 옥도래변과 그 왼쪽에 선유봉이 보입니다.
그지 않아?
음, 한 폭의 그림입니다.
기암괴석이 예술 수준입니다.
여기가 뭐 옥돌 해, 이 해, 해변 옥.
오늘은 낙조가 아름다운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교통혼잡이 덜한 늦은 시간대에 서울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아, 파도 소리가 들어가 있어.
오늘은 두터운 운무 때문에 온 바다가 붉게 타는 풍경을 보지 못했습니다. 옥돌해변이 남쪽 끝자락에 있는 식당에서 맛있는 저녁을 먹고 고군산도 여행 일정을 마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